안녕하세요. 저는 해수고요. 저는 쥬씨입니다. 와! 오늘은 연말 신상 케이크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나디 콜라보 케이크는요, 마스카포네 크림 때문에 엄청 꾸덕한 맛이 날 것 같아요.
투썸 아이스박스 케이크하고 약간 비슷한 맛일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가격이 이만 사천팔백 원이거든요? 근데 크기가 작은 편이긴 합니다. 음. 음.
음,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아서 그런지 제 입맛에도 딱인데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정말 맛있겠네요.
음.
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은 되는데요.
음.
귀여운 가나디와 또 콜라보 키링이랑 같이 함께한다고 하니까 맛있게 먹고 즐겨볼 만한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.
아주 고급진 맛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. 케이크 맛만 놓고 봤을 때는 음, 살짝 아쉬운 감이 있다. 가나디 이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 좀 기분 내기용으로 사시기에는 메가커피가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키링까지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버터베어 크리스마스 미니 케이크 비주얼 한번 볼까요? 곰돌이가 테디 옷을 입고 있어요.
너무 귀여워요.
어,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초록색과 빨간색 조합이 약간 트리처럼 돼 있고 크림치즈가 여기에 샌드돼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편의점 제품이라서
음, 음, 맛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요?
이게 무슨 맛이죠? 저는 왜 빵맛밖에 느껴지질 않죠?
음, 음, 저도 다시 먹어봐야겠네요.
음, 음, 저는 커피 좀 못 맥히는 맛. 커피가 당기는 맛이에요.
음,
크림치즈가 있다고 해서 굉장히 기대했는데 크림치즈 맛이 저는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. 대리님, 크림치즈 맛이 느껴지세요?
저도 크림치즈 맛은 잘 안 느껴지고요.
선뜻 손이 안 가네요. 쥬씨 대리님도 안 드시네요. 네. 일단 크림치즈 맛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.
네, 그리고 좀 퍽퍽한 감이 있어서
아무래도 이건 바리미행이 될지도. 그 다음에 깜자 초코 미니 케이크인데요. 어, 이건 진한 초코크림과 초코 시트가 이렇게 배합된 미니 케이크고요.
박스를 열자마자 단 냄새가 확 올라오면서 음, 음, 음. 해수 과장님 아까와는 다르게 크가 치즈 많으신데요?
시트가 부드럽고요. 초코 크림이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해요.
초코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맛있게 드실 만한 맛인 것 같은데요.
편의점 케이크로서는 나쁘지 않았다. 가위바위보!